안녕하세요. 남을 위해 죽고 남을 위해 사는 남죽남살 이에스에프제이 수진앙랑입니다.
I인 줄 알았는데 E가 나온 세계평화를 위해 살아가는 이엔에프제이 세이앙랑이야.
숨 쉬는 것까지 계획하는 이에스티제이 현진앙랑입니다.
젊은 꼰대 이에스티제이 하늘앙랑입니다.
의리 빼면 시체 이에스티제이 종원앙랑입니다.
저는 계획만 하고 실천은 안 하는 이에스티제이 찬규입니다.
아, 자기소개? 아, 그럼 부끄러운데. 아, 그럼 시키지 마세요. 아이엔티피형 재원앙랑입니다.
저는 어딜 가든 통통 튀는 사랑둥이 이에스에프제이 해랑앙랑이라고 해.
거울아 거울아 꽃이 예뻐. 내가 예뻐. 내가 예쁘대.
<laughs> 아, 안 될 것 같아. 아, 안 돼, 나가면 안 돼? 아, 나가줘.
오, 우리 막둥이 잘한다.
아, 제발 나가줘. 아, 제발 나가줘. 어, 나가줘.
엠비티아이가 뭐지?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안녕하세요. 저는 발등에 불이 떨어져도 안 하고 기름까지 떨어져야 그제서야 시작하는 이에스티피 웅규앙랑입니다.
아빠 mbti 검사 좀 해보라니까?
이거 아빠 해봤는데 이거 아빠 정상이래 이거. 어, 이거 정상이래. <laughs> 어디가 이거 정상이래.
그날 무조건 열두 명과 다 친해져야겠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 예주앙랑, 현진앙랑, 세이앙랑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셋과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쓱 눈치를 보면서 아, 저 사람한테 말 어떻게 걸지? 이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오티 때 되게 다들 처음 보니까 어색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어색함과 정적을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최대한 그 공백을 메꾸려고 계속 말을 하고 옆 사람한테 말 걸고 이 옆 사람이 이 옆 사람이랑 친구 시켜주고 약간 이랬었거든요.
저는 조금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앞에 가서 twerking을 쳤습니다.
너무 어색해가지고 조금 풀어보려고 그 옆에 예주앙랑이 있었는데 예주앙랑한테 말을 걸었어요. 막 이렇게 막 신나서 말을 걸었는데 예주앙랑이 한번 이렇게 위아래로 쓱 보더니 째려보고 그냥 대답도 안 하고 끝났어요. 이렇게.
혹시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뭐 전이랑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 자리가 너무 불편했고 처음에 가서 할 말이 너무 없었어요. 처음에 딱 만났는데 너무 어색해가지고 저는 입을 꾹 다물고 있었고 여기 옆에 세희 언니, 여기 옆에 조원 오빠가 있었는데 막 학과랑 나이 같은 걸 물어봤었어요. 근데 저는 딱 어, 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이해해줍니다 이러고 그냥 아무 소리 안 해가지고 막 남들이 얘기해줬는데 제가 싸가지 없는 줄 알았다고. <laughs>
아, 오티 때 제가 이제 말을 먼저 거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앉아 있었는데 이 말을 계속 걸어가지고 상당히 정신없는 오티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려고 듣는 게 아니라 시간 때우려고 들어서 가사 같은 걸 생각하지 않아서 나중에 생각하면 어떤 가사였는지 어떤 멜로디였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신나는 노래면 신나게 춤을 추고 <laughs> 천천히 이렇게 그루비한 노래면 그 노래 또 맞춰서 춤을 춥니다. 신날 때 천천히.
꼭 가사를 음미하면서 들어요. 잔잔한 노래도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신나는 노래는 별로 안 좋아하고 잔잔하면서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에 나를 되게 이입하면서 내적으로 약간 바운스를 하면서 걷는 사람입니다.
제가 아이돌이 된 것처럼 약간 상상을 하면서 표정 연기도 하고 막 윙크도 하면서 그러면서 노래를 듣습니다. 공부, 나 문제 풀다가도 그냥 막, 막 윙크하고 그래. <laughs>
엥? 뭔가 <laughs> 이상하지만 일단 뭔가 있으니까 외우라고 하셨겠죠? 그래서 일단 무조건 외울 것 같습니다.
병아리가 멍멍이랬나? 그냥 그렇게 외울 것 같아요.
음, 일단 처음 들었을 때 어? 뭐지? 하면서 일단 적어. 그러면서 교수님한테 여쭤보는 거지. 교수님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라는 거. <laughs>
저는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결과가 좋으면 그 과정까지 다 미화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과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과라고 생각해요. 결과가 나쁘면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알아준다고 과정에 집착합니까? 결과만 좋으면 돼요.
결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과정에 되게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뭔가 밥을 먹을 때도 어, 배가 부르기 위해서 밥을 먹는 것보다 그 밥을 먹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천천히 맛있는 건강한 그런 음식들을 먹는 거. 그래서 저는 과정이 결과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버스를 아마 타고 있을 거예요. 버스를 타면서 핸드폰 보면서 아, 어떡하지? 지금 몇 명 왔지? 나만 늦었나? 아, 나만 늦... 아, 그럼 어떡하지? 먹을 거 사갈까? 아, 뭐라고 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이걸 피해야 되지? 하면서 최대한 숨도 안 쉬고 달려갈 것 같아요.
우선 핸드폰을 켜고 사과를 해야죠. 왜냐하면 사과를 하지 않으면 인간이 아니거든요. 그와 동시에 제가 어디인지 왜 늦었는지를 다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회의실에 들어갈 때까지 내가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하나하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실에 도착을 하면 머릿속으로 아, 내 벌금이 얼마더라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laughs>
저는 지각을 꿈도 꿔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 지금 저희가 한 삼십칠 차 회의를 했는데 그중 한 번도 회의에 지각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진짜 앙랑 일 년 동안 하면서 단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거든요. 진짜 부지런함의 끝판왕인데 혹시나 지각을 했을 때를 약간 상상을 해보긴 했어요. 한두 번. 약간 그러면은 뭐를 말해야지 애들이 좀 봐줄까 하다가 한두 번은 그냥 교통사고가 났다고 하면은 좀 봐주지 않을까 했는데 네. 너무 인성이 같아서.
일단 저는 메모장을 켭니다. 그래서 막 데드라인을 다 정해두고 월화수목 금토일 그리고 시간까지 다 적어놓고 계획을 하고 그걸 따르려고 하는데 되게 좀 게으른 J여서 막 계획을 세울 때 세우긴 세우는 되게 끝까지 미뤄가지고 최대한 미룬 상태에서 계획을 세워요. 그래서 계획적이긴 한데 뭔가 좀 많이 게으른 편입니다.
저는 컴퓨터 제일 왼쪽에 메모장이 항상 주르르륵 색깔별로 있는데 그 색깔에 따라서 이제 업무들을 다 배치해서 써놓습니다. 그래서 며칠에는 뭐가 업로드 되니까 며칠까지 뭘 만들어야 되고 이거를 다 써놓는 편이고, 그거에 플러스 다이어리랑 그다음에 뭐 하루하루의 to-do list를 만들어서 저도 쓰고 저랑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도 to-do list를 이렇게 쭉 짜서 좀 보내주는 그런 편입니다.
일단 그것도 이제 계획을 먼저 이렇게 세우죠. 제일 마감 시간이 빠른 것부터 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해가는 편인 것 같은데요. 이것 또한 늦지 않죠. <laughs>
저는 제 능력을 믿기 때문에 미래의 저에게 최대한 토스하는 편입니다.
근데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그리고 기름까지 떨어져야 시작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좀 업무가 몰렸을 때 그거를 업- 뭐를 해야 될지 일단 정리를 해놓고 그걸 일단 미룰 수 있을 때까지 <laughs> 미룬 다음에 한 번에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한 며칠 전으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월요일 공강으로 하나, 금요일 공강으로 하나, 그리고 공강이 없는 것으로 하나 해가지고 총 세 가지를 미리 짜놔요. 근데 네, 여러분도 아시죠? 장바구니는 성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 이거는 제가 계획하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그 강의 시간표 나온 날부터 시간표 다 짜놓고 장바구니 딱 열리면 다 넣어놔요.
만약에 하루 전날이다. 그러면 그때까지 미뤘다가 그때 아주 꼼꼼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어.
plan A부터 B, C까지 그 전날에 다 세웁니다.
저 그냥 그 장바구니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냥 전공 제가 들어야 되는 과목들 다 넣고 그냥 남는 시간에 되는 시간, 되는 강의만 골라서 그냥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즉흥적으로.
입학을 하자마자 중앙사랑 지원서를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중앙사랑 지원서에 내 들어갈 내용들을 하나하나 하나 살펴보았고 일 년 동안 이 들어갈 내용들을 다 채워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외활동, 뭐 성적, 그 다음에 학과 활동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열심히 채워나갔고 중앙사랑 지원하기 한 달 전부터 이제 포트폴리오 자료도 다 준비를 해가지고 지원 마감일 한 일주일 전쯤에 전 제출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거의 한 일 년 전부터 계획을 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하려고, 그 홍보대사를 하려고 다른 스펙들을 막 쌓아놓고 이제 홍보대사에 관련 있는 분한테 막 아름아름 연락을 해서 뭐가 제일 중요하느냐 막 이런 걸 다 파헤쳐 놓고 그것대로 착착착착 준비한 것 같습니다.
거울을 본다. <laughs> 준비를 한다. 끝.
내가 최고다! 라는 마음으로 무작정 지원했습니다.
어, 사실 같은 엠비티아이라서 좀 사고하는 방식이 비슷하다고 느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좀 나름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어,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좀 비슷한 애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좀 이해를 잘 해가면서 상호 보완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솔직히 첫 오티 때는 안 맞는다 생각했어.
음, 그렇죠.
말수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 재원앙랑이 제가 또 말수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안 맞는다 생각했는데 지내다 보니까 약간 아이가 좀 더 약간 이런 기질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좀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 저도 약간 먼저 말 걸어주지 않는 이상 제가 말을 먼저 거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렇죠.
내가 진짜 말 많이 걸었잖아.
그래서 이제 친해지고 보니까 약간 이제 아, 그렇지.
<laughs> 진짜 친구. <laughs>
자기 입으로 진국. 그거지.
왜 그렇대? 누가 그렇대?
근데 엠비티아이가 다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소감에는 되게 진심이라서 이렇게 모든 <laughs> 질문에 준비를 해왔는데 이 부분은 잘 못 외워가지고 보고 할게요. <laughs> 먼저 많은 분들이 홍보대사 하면 파워 E 성향인 분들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나의 성향이 E인지 I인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홍보대사를 하고 싶은 열정과 진심이 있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저도 처음에는 낯을 많이 가려서 많이 걱정도 했고 열한 명의 다른 앙랑들과 같이 매주 보며 일을 한다는 게 되게 기빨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도 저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캠퍼스에서 그냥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좋은 인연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좋은 일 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이 어, 중앙사랑 하셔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앙랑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냥 일 년 동안 놀기보다 일 년 동안 내가 열한 명의 앙랑들과 뭐를 하면서 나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 조금 더 뜻깊은 일 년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이에스에프제이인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이 중앙사랑 활동은요, 이에스에프제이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시면, 어, 많은 친구들과 함께 아주 화목한 그런 일 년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모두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제가 mbti 중에서도 J가 엄청 강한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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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거든요. 그래서 아마 학과 공부가 조금 빡센 과라서 홍보대사 지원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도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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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라면 충분히 학과 공부, 홍보대사 활동 모두 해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저는 일단 어, 경험에서 얻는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고민이 될 때 일단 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